그만이야.
어 29만이고 자신. 예, 이 이낙이가 뭐 사실 너무 잘생겼다고 자기가 본인이 그리고 현승이한테 갑자기 카메라를 줘서
제가요? 제가 막 잘생겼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다 모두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, 그냥.
네. 아.
아, 딴 사람들이 봤을 때.
어, 뭐, 아, 나는 내가 잘생겼다 생각 전혀 안 해요.
아.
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
그러면 네가 생각하는 너는 어떤데?
그냥 무난해 사실.
아, 무난해.
어, 내가 봤을 때는 다 이 정도 생기지 않았나? 그러니까 몇몇 빼고.
아, 몇몇 빼고.
아니 진짜 저는 아니에요. 근데 솔직히.
네 얼굴이 아니야.
아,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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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너 네가 잘생겼다 생각하는 거잖아.
아이씨. 전 잘생겼어요.
대단하다, 너네들이.
아니 잠깐만 저는 빼야 된다니까요. 진짜로.
아니 나는 잘생겼다 생각 안 해요. 와꾸를 알고 제 위치를 알기 때문에
승필이 형이 솔직히 한번 좀 정해줄 수 있어요?
뭐를요?
순위를? 저랑 한번 좀 해줄 수 있...
아 너네 둘이?
예, 저희 둘이. 솔직히 저는 형 이거 미치겠다 진짜.
이거는
남현승 1번, 천이낙 2번 해서 여기서 이제 외모 대결로 여러분들이 댓글로 투표를 한번 해주세요.
그러니까 이게 좀 달라요.
예.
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봤을 때 약간 귀염귀염한
예.
아 귀엽다.
스타일이야. 그지?
잘생긴 건 아니다.
잘생긴 게 아니라 귀여운 스타일이지 사실 이거.
아니 형은 그럼 어떤 스타일이죠?
나는 약간 남자답고 약간 좀 마초 같은 스타일.
아니 진짜 형 진짜 진짜
그러니까 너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현빈 뭐 이런 거야?
아 현민 정도는 제가 현빈님을
갑자기 겸손한 척을 하네.
진짜 근데 서- 진짜 나는 나 여기 빠지 나 이게 진짜로
어? 잠깐만. 아 잠깐만. 뭐?
서강준 정도는.
너 뭐? 멍강준? 너는 네가 생각했을 때 누구 닮았다고 생각해?
저요? 전 솔직히 말해서
너는 이천수야.
제가 최근에 아, 이 소리 해도 돼? 주지훈 닮았다는 소리 들었어요. 했어요. 아, 진짜 진짜로 아 주지훈
너 주준이 누군지 몰라?
야 주지스님 아니야?
뭐야?
주준이
아니 그거 그거 아니에요?
주지훈
그러니까 이천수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. 주지훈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.
아 뭐 이천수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실물을 보- 실물을 보신 분들은
그래 그럼 그럼 그거야. 그러니까 아, 아
아 실물은 또 이제 넌 실물파다.
예.
많이 듣는 게 닮은 거야 사실 원래. 내가 머리
넌 그러면 평소에 서강준이란 말을 자주 듣는다는 거야?
아유 머리 길었을 때 많이 들었어요.
아 그럼 나 없을 때만 그렇게 그 소리를 듣는 거야?
저 진짜 빠질게요. 저 이건 전 저는 외모 이거는 여기 보세요.
네.
아우 정말
야 내가 살을 왜 찌우고 머리를 왜 이렇게 자른지 모르지.
왜 그러는 거죠?
연락 너무 많이 오거든. 난 그게 싫은 거야. 머리가 길었을 때 조정석 닮았다.
네, 어디 누구야?
조정석.
창피해 씨.
석?
이 주 닮았다고 어떻게? 그 소리를 너무 듣고 내가 너무 부끄러워서 나는 머리를 짧게 하고 살을 찌우는 거야 일부러.
아 잘생겼다는 소리가 너무 민망해서 씨발 코에서 코딱지나 빼고 <laughs> 네가 이렇게 잘생긴 삶을 살아왔잖아.
아 예. 응.
되게 귀찮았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네가 귀찮았던 일화를 하나 지금 좀 썰을 풀어줄 수 있어?
아 여기저기서 막 소개시켜 달라고 막 그럴 때가 있었어요.
와 진짜 근데 뭐 어디?
나 좀 소개해주면 안 되냐.
그러면 왜 지금 네가 현재 여자친구가 없어? 너, 너, 너처럼 그렇게 잘생겼는데.
제가 안 만나는 거죠? 제가 안 만나는 거예요. 너는 나 13명 왔으면 몰라?
알지? 너 잘생긴 거.
그래 그거야.
어. 우리 이낙이 잘생긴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좀 망치지 않았나.
네.
잘생겼다 잘생겼다 하니까 그 알잖아.
너는 그- 너는 그거야. 이거는
듣다 보면 그게 진짜인 줄 알아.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자기가 서강준 탑스타 있잖아.
솔직히 아니, 아니 이거야 이거야 솔직히.
존 누가 말해도 너무 잘생긴 사람들.
아.
여러분 저는 제가 잘생긴 생각 안 해요. 근데 주변에서 그렇게 하니까
아니 그러니까 제가 왜 카메라를 들으려고 했냐면 병이 될 것 같아서 병신이잖아요 지금.
병이죠 이건. 예.
<laughs> 더 이상 병을 키워주고 싶지가 않아서 친구로서 제가 한 가지 일화를 하나 말씀드릴게요. 저한테도 창피한 기억이에요. 아, 한 5년 전에 아, 5년 정도 됐나? 대천 해수욕장을 놀러 간 적이 있어요. 예. 대천 해수욕장을 놀러 갔는데 저희가 헌팅을 12시간을 했어요.
네. 12시간을 했다고요?
12시간 동안 돌아다녔어요. 그 대천 한바다를. 근데 그때 이낙이나 저나 좀 이제 마른 상태여서 지금보다 말랐잖아요.
그때도 90kg였어요.
한 20kg.
20kg라뇨? 지금 100 초반인데 10kg 차이 없어요.
그러니까 여하튼
근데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. 헌팅을 해보셔서 아실 거야 사람들이.
예.
한 명이 괜찮다고 해서 헌팅을 하나요? 주변에 이런 애들이 있는데 헌팅 되겠냐 이 말이야 내 말은.
일직선 해변을 6시간을 걸어다녔어요.
예.
제가 여자한테 가잖아요. 여자한테 가서 아 저희 이렇게 있는데 술 한잔 하실래요? 하면 여자들이 날 보면 웃어. 근데 어디 있는데요? 저기요. 하는 순간 이게 돼버린다니까.
아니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다음날 이낙이가 잘생겼잖아. 난 인정해요. 잘생긴 거 알아요.
인정을 하는데 왜 이런 걸 찍냐 이 말이에요.
예. 근데 이제 그래서 이낙이랑 저만 아, 둘이서 한번 출격을 해보자.
저는.
어, 자리가 만들어지고 친구들도 있었다 해서 부르자.
아.
근데 둘이서는 안 됐어. 근데 그게 나 때문이란 거잖아.
그죠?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오, 오롯이 나 때문이란 거잖아.
네.
어. 나도 가고 뭐 했어요.
그러니까 내가 갔을 때는 잘, 잘 내가 갔을 때는 이거예요.
그래서 12시간을 쳐 돌아다녔는데 한 번도 이제
제.
한 명이 진짜 괜찮으면 솔직히 마주 줄 법 하긴 한데.
예.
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야. 내가 가면은 대화라도 하지. 여기서 가면은 대화도 없어요. 그냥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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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여기서 가면.
나 오늘은 화가 안 난다. 너무 어지렁이가 없어가지고. 예.
저는 이건 믿지 못할 것 같아요. 이거는.
너네 믿으라고 하는 소리 아니에요.
어떤 거?
내가 너네한테 뭐, 내가 너네한테 이거를 뭐 할 건데.
야 그럼 너 왜 유튜브 하냐?
뭘요?
아니 뭐 슈퍼모델 해가지고 그냥 뭐 영업변호 되고 하지 왜 네가 유튜브를 하냐는 거야. 아니 난 궁금한 거지. 아니 이 정도로 잘생겼으면 아 뭐 그냥 어디 가서도 눈에 띄는데
근데 제 말 들어봐요. 잘생긴다고 배우하나요?
얼굴로 캐스팅 되는 사람들이
있죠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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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
아 있죠.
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분들
있어 있어.
처음에 얼굴로 캐스팅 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저도 원래 그 캐스팅 같은 거 돼요 원래. 제가 안 하는 거예요.
캐스팅 제의가 들어왔었어요?
예, 연락이 왔는데 제가 안 한 거예요.
정신 차려 미친새끼야.
제가 안 한 거예요. 그분들보다 제가 연기력이 월등히 딸리기 때문에
모델을 하면 되잖아요. 연기력이 필요가 없잖아요.
키가 작잖아요. 키는 어쩔 수 없어요. 잘생긴 거랑 키는 아예 연관이 없어요. 왜 이러시는 거예요 도대체?
야 말이라도 못하면 진짜 수려한 외모를 가지고 계시잖아요.
네.
여자친구도 없고, 예.
여자친구 없는 건 제가 일단 안 만나는 거예요.
아니 외롭다면서요.
저 그런 적이 없는데요? 저 언제?
하, 나 미쳐버리겠다.
그러세요? 아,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거는 사실 여자친구 사귀어 보셨을 거 아니에요?
아 사귀어봤죠.
사실 사귀어 보셨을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저 못생겨서 못 사귀었어요.
아 그거 맞긴 해요. 신빙성이 있- 신빙성 있는 말이었어요. 이건 여자친구랑 헤어질 때 아 못생겨서 이래서 헤어졌어요?
네. 아 그건 아니죠.
성격 차이예요.
그쵸.
성격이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거예요. 얼굴 못생겨서 헤어지는 게 아니라 성격이 못생 성격이 성격이 안 만나서 헤어지는
야 나 왜 이렇게 너 못나 보이냐 씨. 존나 못났어 지금. 아니 씨발 존나 처량하고 존나 친절하고 아 이거 병이라니까요.
아 친절한 게 아니라 이분이 이렇게 말하시면 이렇게 흥분하시는 거 뭐냐면은 아까 어쭈 그렇죠.
자격지심이다. 그 얼굴에 대한 자존심이 상해서
왜냐하면 잘생긴 친구는 아 시기 질투라고 하죠 이런 거를 13년을 같이 있었는데 13 친구 그런 거 아니에요.
아 포커싱은 너한테만 가고 스포트라이트는 너한테만 떨어지고 나는 항상 소외된 사람이고.
그래서 살찌잖아요 제가.
아 나 맞춰주려고?
네 머리도 일부러 이게 옆- 옆머리 없잖아요 제가.
아 네가 못생겨져서 못생겨져서 나랑 위치가 좀 비슷해지려고.
네. 네 맞아요.
난 솔직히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이 굉장히 걱정돼요.
네 진짜 사진으로 내가
댓글로 진짜 잘생겼다는 소리를 여러분 제 친구 망쳐주지 마시고요.
아 그리고 이게 아, 아 형님 딱 보시면 알죠?
얘가 가면 갈수록 이렇게 돼가지고
아 딱 보시면 아시죠 근데 시기 질투 자격지심 이 세 개가 너를 망치는 거예요. 근데 갖지 마세요.
근데 비슷비슷해요 두 분 다. 근데.
니 너는 그러니까 너는 얘한테도 안 돼 사실.
그래 맞아 그게 맞는 거야 사실.
너는 소비한테도 안 돼. 너도 너, 나한테 자격지심 있는 거야?
아이 무슨 소리 또.
아니 세상 모든 남자들이 너한테 자격지심 있다니까는.
아 그럴 수는 있어요.
어 얼결 진짜 정신 차려 제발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저는 제가 잘생긴 생각하는 게 아니라니까요. 주변에서 얘기를 해주시니까.
그러니까 누가?
말하면 알아요, 당신이?
그러니까 누가?
아 말하면 아냐고요.
알죠? 어, 니 지인이 다 아는데 내가.
말하면. 아 모르는 소리.
그러니까 그 사람들부터 널 망쳐놓은 거잖아. 그 사람들 누군지 이름 대. 내가, 내가 가서 뭐라.
이게 이게 자격지심 시기 질투거든요, 사실. 그 사람들이 날 망쳐놨다 생각하는 게. 그냥 사람들이 말하면 받아들이고 수용하면 되는 건데.
자, 여러분 그 댓글로 정신 좀 차리게 좀, 좀 부탁드릴게요. 아니 진짜 지금 이낙이가 중증이에요 중증 병이에요.
아 다셔도 돼요. 왜냐면 저 말씀 당연히 저한테 당연히 다 다 쓴 말 쓴 말씀들 다 하셔도 돼요.
이러다 진짜 병신돼요. 예. 지금도 충분히 병신인데 앞으로 더 이렇게 병 되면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예.
병신이 아니라 지금 네 얼굴이 병신이야.
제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진짜.
어. 아.
정신 차리라니까는 아, 오늘 화도 안 난다.
화가 안 나는데 왜 때리는 거야? 이게 화가 난 거지.